바르코프의 병사들이 도시를 장악했어 오늘 군기가 바짝 들었을 거야 장교들이 오는 날이거든 바르코프 도 오는 건가? 거의 안와 더러운 일은 다른 놈들에게 시키고 자신은 숨어 있으니까 더러운 일이라니? 쳐버리지 저항하면 맞는 거다 여자들은 벽돌을 날라 여자들은 들어 그어 여기서 갈라진다 침투하려면 일단 시키는 대로 해 남자는 전쪽이다 정부대로 들어가. 반대편에서 보자. 여들은 벽돌을 날자들은들 여기서 갈라준다. 침투하려면 일단 시키들어로 해. 가이 땅을 호하고관을스이과 평화를 I'm just saying, I'm t e r r i b